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면요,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회의감이 들고요, 결정적으로 진심이 고갈되게 됩니다. 사람의 진심이 무한하지 않아서 연애를 많이 하면 할수록 나이가 들수록 빨리 고갈됩니다. 그래서 한 명 한 명 정상적인 사람을, 상태가 좋은 사람을, 수준이 괜찮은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. 아무나 만나면 그 아무나한테 아까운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. 특히 내가 나를 잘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연애 많이 해보라고 하니까 일단 누구라도 만나가지고 많이 해봐야겠다. 나 좋다는 사람 있으면 그냥 누구라도 만나봐야겠다. 아, 조금 괜찮다 싶으면 만나봐야겠다. 안 된다니까. 이런 식으로 만나갖고는 아무 의미 없다. 뭐 모를 때 내가 했던 연애 한번 생각해보세요. 그 연애랑 그 뒤에 연애들 한번 생각해보세요. 당연히 내 진심, 나의 애정을 쏟은 정도가 차이가 날 겁니다. 엄청나게 차원이 다르게 나한테 잘해주는, 엄청나게 희생을 하는, 정말 와 어떻게 이런 사람이 다 있냐, 내가 어떻게 이런 사람 만났냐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는 이상 내 마음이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. 나의 진심 유한합니다. 당신의 진심을 잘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. 금방 고갈됩니다. 조금 만나다 보면 그 남자가 그 남자 같다, 그 여자가 그 여자 같다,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. 계속해서 나은 사람을 만나는 경우 흔치 않거든요. 운도 따라야 하지만 나의 노력이 그만큼 필요합니다.